네, 안녕하세요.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. 네, 오늘은 오월 구일입니다. 네, 목요일 아침입니다. 어, 오늘도 저녁 일곱 시에 시청자와 함께하는 이 공개 토론회 제육 차 모임을 갖습니다. 동포의 권익증진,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 여러분들의 권익증진을 위한 그런 자리입니다. 그래서 오늘 모임과 관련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요, 오월 삼십일이면은 제이십이 대 국회가 임기를 시작합니다. 그래서 제이십이 대 국회에 무엇을 요구할 것인가, 그래서 이십이 대 국회에 바란다라는 그 주제로 이 대화의 장을 마련하고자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공개 토론회 모임 이제 다섯 차례 이렇게 가졌죠. 음, 그러면서 국내 체류하고 있는 뭐 중국 동포 여러분들의 애로사항도 좀 들어보기도 했고요. 그리고 좀 제안, 중국 동포 이해 차원에서의 함께 노력해야 할 그런 내용들이 어떤 내용인지 이런 것도 좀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정리된 내용을 통해서 한번 좀 함께 토론도 해보고요. 그리고 제이십이 대 이 국회에서 바란다는 주제로 이 국회에서 또 이 정책 토론회의 장도 한번 좀 가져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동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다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. 관련해서 오늘 좀 전해드리고자 하는 뉴스는요, 김진표 국회의장이 현재 해외 순방 중입니다. 지난 사일부터 이 십박 십오일 일정으로 멕시코와 브라질, 그리고 아르헨티나와 미국 순방길에 올랐죠. 그래서 국회의원과 또 국회의장으로서의 마지막 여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사일날 이렇게 순방길에 오르면서 제일 첫 번째 일정으로 엘에이 미국 로스앤젤레스, 어, 내가 요즘 여러 차례 여러분들에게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인의 동포단체 초청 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재미동포사회의 요구사항들이 이 쏟아져 나왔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. 실질적으로 뭐 김진표 의장은 이제는 오월 말이면은 임기가 종료가 되기 때문에 사실 김진표 의장에게 요구하는 그런 말이라기보다는 제이십이 대 이 국회를 향한 재미동포사회의 요구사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재미동포사회의 요구사항을 접한 이 김좀, 김진표 의장, 네, 엄청난 말을 했습니다. 이 한인의 이 재미동포들은 무엇을 요구했고 이에 김진표 의장은 무엇이라고 말했을까요? 네, 이거를 잠시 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앞서 또 광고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동포세계 유튜브 방송에서는 어쨌든 보다 나은 방송을 위해서 그래도 아무래도 이 재정적으로도 좀 충족이 돼야겠죠.
그래서 후원 협력하는 기관, 또 광고 뭐 이런 것도 같이 받습니다. 그래서 물론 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많이 또 이렇게 봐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좋아요 또 댓글도 써주시고 또 구독 신청도 해주시는 것도 큰 힘이 됩니다. 그렇지만 또 이렇게 어느 정도 또 동포사회에 유익한 일을 하시는 또 그런 기관 또 그런 정보 또 그런 활동을 하시는 그런 곳에서 또 함께 해주시면은 후원하는 마음으로 저의 광고에 함께 해주시면은 저도 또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홍보를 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네, 엠플란트 오사치과, 네, 대림역 이 구 번 출구 이 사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뭐 치과, 이빨, 네, 건강 중요하죠. 상담도 하고요. 어쨌든 동포세계 유튜브 방송을 보고 어, 찾아왔다고 하면은 아주 반갑게 맞이해 줄 것입니다. 네, 여러분들의 안내를 해드렸고요. 자, 김진표 의장, 미국 엘에이에서 동포들과 간담회 복수국적 허용 추진. 아, 물론 이 복수국적 허용 추진 뭐 이런 내용도 상당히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이지만은 이거보다도 더 아주 엄청난 또 어떤 재미동포 사회의 요구가 있었고요. 거기에 따른 또 김진표 의장의 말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미국 로스앤젤레스를 방문한 김진표 국회의장 사이 엘에이 콘티넨탈 호텔에서 현재 여러 동포단체 대표들 초청해 간담회를 가졌다. 그래서 이 복수국적 허용 법안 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다. 이 복수국적 문제는 이제 한국 의회와 정부에서도 상당한 공감대를 이루고 있다. 김진표 의장의 말입니다. 한국의 가장 큰 위기인 출생률 문제를 해결하면은 복수국적을 허용을 해야 한다. 저는 일단 이 병역법상 병역 의무 제한이 있는 사십 세가 넘으면은 원칙적으로 모든 재외동포에게 복수국적을 허용하자는 주장을 하고 있다. 좀 더 전향적인 법안을 내도록 노력을 하겠다. 네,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한인의 제임스 안 회장, 네, 선천적 이 복수국적 법안의 현실적 개정을 요구를 하고 나왔습니다. 이와 관련된 답변 과정에서의 이 김진표 의장의 말이었습니다. 이 엘에이 한인회의 제임스 안 회장은요, 특히 이 국적 문제가 이 대를 이어가기 때문에 동포들의 어려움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다. 우리 동포들의 현실에 맞는 국적법으로 개정되도록 관심과 도움을 부탁드린다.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엘에이 한인회 제임스 안 회장이 또 요구한 것, 네, 이게 좀 중요합니다.
기존 총선에서는 비록 당선권과는 거리가 멀어도 일부 재외동포를 후보로 추천했는데 이번에는 여야를 떠나 그 어떤 정당도 단 한 명의 재외동포도 후보로 추천하지 않은 사실을 동포들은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. 이참에 이 재외동포 비례대표에 대해 확실한 기준점을 마련하고 공약으로 세워달라. 네, 엘에이 한인회 제임스 안 회장의 이야기입니다. 기존 총선에서는 비록 당선권과는 거리가 멀어도 일부 재외동포를 후보로 추천하는데 이번에는 여야를 떠나서 그 어떤 정당도 단 한 명의 재외동포도 후보로 추천하지 않은 사실을 동포들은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. 네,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. 이참에 재외동포 비례대표에 대해서 확실한 기준점을 마련하고 공약으로 세워달라. 이 정당별 비례대표 후보에 재외동포를 포함시켜달라. 이거를 법적으로 만들어달라. 이런 요구를 김진표 의장에게 한 겁니다. 자, 그러면 김진표 의장 뭐라고 얘기했을까요? 보겠습니다. 비례대표는 지역구 출마로는 국회의원이 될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한 특별 창구로 활용해야 한다. 재외동포, 청년, 여성, 문화예술, 체육계, 과학기술 이런 분야의 전문 인력을 각 당이 반드시 일정 비율로 공천하도록 제도화하는 방안을 논의를 하겠다. 재외동포, 청년, 여성, 문화예술, 체육계, 과학기술 이런 분야의 전문 인력을 각 당이 반드시 일정 비율로 공천하도록 제도화하는 방안을 논의하겠다. 네. 어쨌든 이 비례대표와 관련돼서요. 특별 창구로 이런 재외동포, 청년, 여성, 문화예술, 체육계, 과학기술 이런 전문 인력을 각 당이 반드시 일정 비율로 공천하다 제도하는 방안을 노력하겠다. 이렇게 김진표 의장이 얘기를 했습니다. 사실 김진표 의장은 뭐 오월 말이면 임기가 종료가 됩니다. 그래서 실질적인 권한은 없다고 봐야겠죠. 그래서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. 이 자리의 의견을 잘 수렴해서 귀국을 하면은 소관기관, 국회 소관위원회와 잘 협의를 하겠다. 지난해 재외동포청이 발족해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풀어나가는 실천, 실천적인 결과가 좀 나오지 않을까 기대한다. 네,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 비례대표 국회의원의 이 재외동포 이 각 정당별로 어, 한 명씩 이렇게 하는 거를 법안으로 만드는 거를 추진하는데 뭐 노력을 하겠다. 네, 어쨌든 그런 김진표 의장과 이 대화의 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제임스 안 엘에이 한인회 회장은요, 이 선천적 복수국적 법안의 현실적 개정, 또 이렇게 정당별 비례대표 후보의 재외동포 포함, 뭐 이런 내용 외에도 재외선거관리위원회의 상시 파견 제도를 마련해달라. 그리고 재난 상황이 발생할 경우에 재외국민 보호 지원을 위한 현실적인 대안 마련을 이런 거를 또 요청을 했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들은 제이십이 대 이 국회에 무엇을 요구할까? 따지고 보면은 해외에 있는 동포들보다 이 국내에 있는 동포들이 더 실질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들 한 백만 가까이 되죠. 뭐 중국 동포들, 한국 국적까지 취득하신 분들까지 포함하면 한 팔십만, 고려인 동포들 한 십만, 그리고 재미동포, 또 캐나다, 호주 뭐 이런 쪽에서 오신 분들도 한 십만, 이렇게 따지면 한 백만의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, 어, 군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뭐 유권자만 해도 이 국적자, 한국 국적자만 한 십오만 정도 되겠죠. 그리고 영주권을 갖고 계신 분들도 한 십사, 오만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오월 구일 오늘 저녁 때죠. 제이십이 대 국회에 바란다는 주제로요. 시청자와 함께하는 제육 차 이 공고, 공개 토론회를 갖는다. 이렇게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상부 사단법인 한중사랑 이사장님, 그리고 곽재석 이주동포 정책연구원 원장님을 모시고 함께 대화의 시간을 갖습니다. 모임 시간은 지난 이 오 차 모임과 같은 장소입니다. 서울 대림동에 위치해 있고요. 그래서 함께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은 저희 카카오톡 이케이더블유 이공일일 아이디를 치셔서 접속하셔서 참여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. 그렇지 않고 더 구체적으로 좀 알고 싶다 그러시면은 저희 하단에 더보기 게시판에 저희 동포세계신문 이케이더블유 독자 모임 밴드 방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셔서 공지사항을 보시면은 좀 더 상세한 그런 내용, 이 장소 안내까지 나와 있습니다. 기존처럼 뭐 일부에서는 참가자들 서로 인사도 하고 하고 싶은 말씀도 나누고 주요 이슈를 논의해보는 그런 자리를 갖고요. 이 부에서는 주제 토론, 이 대화의 시간을 갖습니다. 그래서 제이십이 대 국회가 곧 열리게 되는데 과연 이 국내 체류하고 있는 우리 동포들은 어떤 내용을 이렇게 요구를 할 것인가, 아, 그거를 한번 좀 중지를 모으는 그런 자리를 만든다. 그리고 또 한 뭐 유월이나 칠월쯤 뭐 이렇게 되면 제이십이 대 국회에 바란다라고 하는 정책 토론회를 국회에서 한번 개최해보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추진을 해봅니다. 어, 그동안 이 거론되었던 중국 동포 관련 주요 현안 여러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. 우리 동포사회 여러분들께서 더 많이 아시리라 생각합니다. 어떻게 보면은 요번에 재미동포 사회가 요구한 내용과 좀 비슷한 부분도 많이 있겠죠. 뭐 국내 체류하고 있는 동포들 뭐 이렇게 백만 가까이가 되는데 이 국내 체류하는 동포들도 왜 예, 비례대표의 후보군에 한 명도 없는가, 뭐 이것도 정말 우리가 이제는 생각을 해봐야 할 그런 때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모임에 여러분들 더 많이 관심 갖고 참여를 해주셔서 지금까지 쭉 이 거론되었던 그런 요구사항, 애로사항, 또 현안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를 해서 제이십이 대 국회에 보다 진일보하고 건설적이고 그리고 우리의 목소리를 하나로 낼 수 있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저녁 때 여러분들 유튜브 방송으로도 생방송으로 하니까요. 직접 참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또 유튜브 방송으로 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오월 구일과 관련돼서 여러분들 말씀드렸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변장 김용필이었습니다.